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출근 제리멘토입니다. 면접 형식에서 지원자가 한 명이고 면접위원이 여러 명인 다대일 면접이 있고, 여러 명의 지원자와 여러 명의 면접위원이 참석하는 다대다 면접인 그룹 인터뷰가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그룹 인터뷰의 의미, 그리고 특징, 그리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룹 인터뷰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면접 운영 효율성을 확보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열여섯 명의 지원자가 있는데 한 명의 지원자가 삼십 분씩 면접을 본다면 여덟 시간이 필요하죠. 그런데 이 네 명의 지원자를 한 번에 보고 사십 분씩 면접을 본다고 하면 두 시간 사십 분이 걸리죠. 이처럼 면접의 운영 시간을 다섯 시간 이십 분을 줄일 수 있으니까 기업은 좋지만 이 문제가 뭐냐면 이 지원자를 면밀히 평가하기에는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제 경험에서 이 세네 명의 면접위원이 한 명의 지원자를 이 사십 분가량 면접을 해도 사실 평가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네 명의 지원자를 사십 분 내에 평가하기는 매우 힘들겠죠. 따라서 이 그룹 인터뷰는 신입사원 또는 임원 면접에서 많이 활용을 합니다. 신입사원의 경우 신입이라는 의미처럼 경험이 없기에 평가 요소가 좀 단순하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임원 면접의 경우 앞에서 직무 면접에서 어느 정도 이제 검증을 한 지원자를 평가하기 때문에 다대다 면접을 선호하는 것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제 관점과 경험에서 지원회사가 지원자에 대한 가치 또는 이 중요도가 낮을수록 그룹 인터뷰를 진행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 지인이 한 경력이 한 십삼 년, 십오 년 될 때 모 기업에서 면접을 보러 갔는데 이 그룹 인터뷰여가지고 매우 당황했다면서 하소연을 한 기억이 나는데요. 이 말은 당황이지만 무시당한 것 같아 기분이 나쁘다가 솔직한 의미겠죠. 그래서 저는 이 그룹 인터뷰를 보는 기업은 가급적 지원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 현실적으로 취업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그룹 인터뷰라고 아 저는 참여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할 수는 없으니 제가 말씀드리는 그룹 인터뷰 면접 팁을 잘 듣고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그룹 인터뷰 기본적인 주의사항은 뭐냐? 첫째, 면접위원이 다른 지원자에게 질문을 하면서 면접을 진행을 할 때 아, 나는 저 질문을 어떻게 답변해야지 하고 하면서 이렇게 뭔가 계속 혼자 생각하고 있는 거, 즉 생각에 빠져가지고 주변 상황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면접위원이 봤을 때 전체 상황에 집중하지 못하고 혼자 무언가를 생각하는 그 모습은 회의 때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팀원을 보는 것 같은 느낌과 똑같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따라서 면접위원과 면접 대화를 하고 있는 지원자를 쳐다볼 필요까지는 없지만 면접위원이 봤을 때 아, 혼자 무엇을 생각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들지 않게 이 면접위원자와 다른 지원자가 질의응답하는 것을 들으면서 이렇게 고개를 끄덕이는 것 같은 리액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마음속으로는 나에게 저 질문을 하면 어떻게 답을 하지 하고 생각은 해야겠지만요. 자, 둘째, 면접위원이 다른 지원자에게 한 질문을 나에게도 하겠지 하면서 마음속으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준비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아, 나에게 다른 질문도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꼭 하세요. 그걸 계속 준비하고 계셔야만 합니다. 면접위원이 앞지원자와 다른 질문을 할 수 있으니까 마음속으로 대비해야지. 제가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내용은 기본적인 사항이니 꼭 명심하시고 그룹 인터뷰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더해 합격을 위해 몇 가지 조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 다른 면접과 같이 그룹 인터뷰에서도 평가는 여러분이 면접을 위해 회사 또는 면접장을 들어가는 순간부터 나오는 순간까지이며, 면접위원은 여러분의 의상, 이 표정, 행동 등 여러분의 모든 것을 보고 느끼고 판단하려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면접의 모든 순간에 좋은 이미지를 계속 유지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첫째, 면접위원이 잘 들을 수 있는 크기와 명확한 목소리로 답변을 해야만 합니다. 둘째, 면접위원과 눈을 계속 맞춰야 합니다. 셋째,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마지막 넷째, 일반적인 것이 아닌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특히 그룹 인터뷰에서는 다른 지원자와 어쩔 수 없이 비교하기 때문에 어떤 다른 면접보다 더 개성이 강해야만 합니다. 일반적인 것이 아닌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학점이 우수하다 같이 일반적인 이야기보다는 엄청나지는 않아도 여러분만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그 이야기는 늘 이야기하지만 회사가 지금 필요로 하는 갈증과 연관이 되어야 합니다. 즉, job description, 채용 공고 내용 중 이런 분이 필요해요, 이런 지식과 기술이 있는 분이 필요해요 와 연관이 있는 여러분만의 경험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원회사 홈페이지에서 최근 회사 관련 뉴스 중에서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지원자 경험 중에 이 지속 가능성에 대해 설명할 수 있는 경험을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원회사 채용 공고, 회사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 및 최근 기사를 분석해야 하며, 여러분이 왜 지원회사에 도움이 되는 지원자인지에 대한 근거를 철저하게 준비하셔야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타 지원자와 구분이 되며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몇 가지 추가적인 팁을 더 드리자면, 첫째, 기회가 된다면 함께 면접을 보는 분들과 먼저 한번 인사를 해보세요. 같이 면접을 보는 분들과 감정적으로 더 편해지고 면접 분위기를 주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집니다. 둘째, 면접위원에게 능동적인 지원자로 보일 수 있도록 노력을 하세요.
단 절대로 이 욕심이 많거나 공격적인 지원자로 보이지 않게 조심하셔야만 합니다. 셋째, 면접위원 질문에 있어 바로 앞 지원자가 내가 하려고 하는 답변과 같은 답변을 하면 빠르게 전 지원자가 말하는 의견에 무엇을 보완해야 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다른 의견을 이야기하면 좋겠지만 다른 의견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전 지원자가 말하는 의견에 무엇을 보완해서 기존 의견을 강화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면접위원은 아, 지원자가 잘 듣고 있었구나, 그리고 순발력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여러분, 그룹 인터뷰가 이 홀로 면접위원들과 질문하고 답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지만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준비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내일부터 출근하실 수 있습니다.